잠깐만, 좀 멀리 가라. <laughs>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지민 박사의 통계TV 최지민.
최지민 박사의 통계TV 정예인입니다.
네, 오늘은 로그 순위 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로그 순위 검정을 하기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카플란-마이어 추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다룰까 합니다.
이 밑에 고정 댓글에 있는 카플란-마이어 추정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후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log-rank test는 로그 순위 검정이라고도 합니다. 생존 곡선을 비교하는 추정이기 때문에 생존 곡선이 어떻게 생기는가를 먼저 살펴보는 게 순서겠죠. 자, 쇼핑몰에 들어가면 어떤 사람은 물건을 금방 사고 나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1시간씩 2시간씩 있다가 결국에 그냥 가버리는 사람이 있어.
아깝게 그냥.
뭐 이렇게 망설이다가 물건이 딱 맞는 게 없으면 그럴 수 있지. 자, 물건을 하나 샀다? 자, 예를 들어서 폰을 하나 샀는데 휴대폰이 금방 고장이 날 수도 있고 또 5년, 6년을 써도 고장이 안 날 수도 있어.
오.
고장 나기 전에 다른 폰으로 새 폰으로 또 바꿀 수도 있어.
맞아. 그지.
자, 사람으로 치면 바로 고장이 난다는 이 개념이 질병에 걸리는 거잖아.
그지. 응.
질병을 걸리거나 사망이 일어나거나. 그래서 근데 한 5년을 연구를 한다 치면 5년 동안에 모든 환자가 다 사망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을 절단된 생존 자료라고 이야기를 해.
음.
그래서 쓰임새가 많지. 한번 볼게. 카플란-마이어 추정이 뭔지 보면 여기 5개월째 사망한 사람이 있어.
응.
5명이 모두 다 살아있을 때에는 survival fraction 생존의 확률이 5분의 5, 100%가 돼.
어.
그런데 5개월이 딱 되면 그 중에 한 명이 사망을 해.
아.
그러면 확률이 5분의 4?
확률로 나타내면 80%.
그렇지. 80%로 이렇게 계단함수 모양이 떨어지는 형태가 되는 거지.
응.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20개월째는 이 환자가 더 이상 병원에 오지 않아서 이 경우는 tick mark가
어. 병원을 그러니까 바꿨네.
생겨.
응.
이 사람은 더 이상 병원에 오질 않아서 사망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그렇지만 20개월까지는 살았다는 정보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tick mark로 표시해주고.
응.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그렇지. 그래서 이제 30개월째 또 사망을 하면 step function의 계단이 이렇게 딱 떨어지는, 해당 확률로 떨어지는 형태가 바로 생존 곡선이고, 생존 곡선을 추정할 때 카플란-마이어 추정을 쓰는데, 아이폰과 삼성의 휴대폰을 고장률을 비교하고자 한다.
응.
이럴 때도 로그 순위 검정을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로그 순위 검정이란 지금 여기는 두 그룹 간의 생존 함수를 비교한다고 했지만 사실상 그룹의 수는 2개, 3개 이상도 사실 가능해.
음.
자, 그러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 그룹 간의 생존 함수의 총괄적인 비교를 한번 한다고 생각해 보자.
음.
그런데 서바이벌의 이 확률을 ST라고 하면 1집단의 생존 함수와 2집단의 생존 함수를 내가 모든 시점에 대해서 비교를 할 거야. 그 두 생존 함수가 벌어져 있는 이 공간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아, 그래서 여기 노란색이 이 공간이구나.
그렇지. 그것을 이용해서 두 생존 함수를 비교하는 거야. 그래서 아이디어 자체는 간단해.
음.
그럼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게 눈에 보이지?
그럼 팍 그냥 차이가 나버리네. 소의 뿔 같다. 소의 뿔 모양.
맞아. 자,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할까? 일단은 우리가 사망을 한 시점을 다 조사를 해서 순서대로 나열한 다음에 모든 경우에 대해서 이원 분할표를 그리는 거야. 그러면 총 N명이 있는데 그 중에 사망을 D명이 했고 나머지는 생존을 해 있다고 했을 때 그룹 1에서 사망자가 몇 명이고 생존자가 몇 명인가 하는 이제 분포가 되고, 이게 바로 주머니 안에 빨간 공 5개와 파란 공 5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빨간 공을 몇 개를 뽑아냈느냐 하는 초기화 분포와 같은 분포를 따르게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초기화 분포를 따른다면 각 테이블마다 이런 평균과 분산을 계산할 수 있을 테고, 그 평균과 분산을 이용해서 카이 제곱 검정 통계량을 계산해낼 수 있어.
음. 그러면 이 로그 순위 검정이랑 카이 제곱 검정은 나름대로 그래도 연결이 돼 있는 거네.
카이 제곱 분포를 이용해서 로그 순위 검정을 하는 거지.
아.
자, 그런데 이 로그 순위 검정은 이 검정 통계량에서 이 가중치가 각 시점에서 모두 다 동일해. 똑같은 가중치를, 비중을 가지는데 사실상 가중치를 조금 달리 줘야 할 때가 있거든.
응.
예를 들면 초기에 사망이 더 중요하다 라고 한다면 초기 사망의 가중치를 더 주는 거지. 바로 그게 브리슬로의 방법, 윌콕슨의 방법인데 여기 보면 총 자료의 개수가 n개고 ni가 i번째 시점에서의 수거든.
응.
그래서 이 생존자 수가 많을수록 WI 가중치가 큰 값이 돼.
음.
그러니까 생존자 수가 많다는 것은 사망이 별로 일어나지 않은 초기, 연구의 초기에 비중을 더 많이 두겠다는 거야.
어.
그래서 윌콕슨의 방법은 비중을 초기 사망에 더 많이 주고, 그걸 이렇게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해서 요거를 조금 정도를 덜하게 하려고 square root 변환을 해서 타롱웨어 방법에서는 이것을 제곱근을 씌운 것이 바로 가중치가 됩니다.
응.
그래서 log-rank test는 가중치를 고르게 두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때에 따라서는 윌콕슨의 방법이나 타롱웨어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
음.
이런 식으로 두 집단의 생존 함수가 엇갈리는 경우가 있어. 이 말은 암에 걸렸는데 약물로만 치료를 받는 사람도 있고 약과 방사선 치료를 한꺼번에 같이 받을 수도 있어.
어. 응?
그런데 한번 볼까? 약물로 치료를 받는 사람들은 방사선 치료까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약물로만 치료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초반에는 약물만 치료를 했을 때 훨씬 더 오래 살아.
응. 응.
그런데 이 방사선 치료를 다 견뎌낸 사람들은 나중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더 오랫동안 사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생존의 함수가 서로 크로스오버, 교차가 일어나면 우리가 그냥 단순한 그 두 집단의 생존 경험의 차이를 비교하려고 했는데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 갭이 상쇄가 되는 바람에 제대로 그 비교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경우 보면 분명히 눈에 보이는 차이가 있어.
어, 맞아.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log-rank test는 p-value가 0.606으로 유의수준 5%에서 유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log-rank test를 쓴다면 두 집단 간의 생존 곡선은 차이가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 사망에 더 비중을 많이 둔 브리슬로우의 방법, 윌콕슨의 방법을 보시면 0.05 수준에서 유의하고 두 집단의 생존 경험은 차이가 있다라고 똑같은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가중치를 어떻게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응?
재밌지?
어, 뭔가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메인 아이디어를 알고 접근을 하시면 기억에도 오래 남고 또 우리 자료를 보면 언제 사용해야 될지도 알 수 있죠.
통계는에이스!
자, 그렇다면 log-rank test는 SPSS에서 어떻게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음성이냐 양성이냐에 따라서 그 유방암 환자의 생존 곡선의 차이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수집된 자료입니다. 분석에 가셔서 생존 확률 카플란-마이어 생존 곡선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생존 시간이 시간 변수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요인 변수로 넣고요. 그리고 난 뒤에 사건의 정의를 하죠. 자, 이벤트가 발생한 경우에 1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응.
자, 요인 비교에 가셔서 로그 순위 검정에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옵션 클릭하셔서 생존 곡선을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생존 곡선이 자동으로 그려지고 그리고 로그 순위 검정의 유의확률 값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자, 여기 보면 음성일 때가 양성일 때보다 더 위험해.
음.
음.
음성일 때 더 많이 생존 함수가 빨리 떨어진다는 것을 볼 수 있어.
갑자기 팍 떨어지네.
그렇지. 그래서 눈으로 봐도 이 차이가 간격이 좀 커 보이지.
음.
그리고 서로 교차, 크로스오버가 일어나지 않고, 요런 이제 경우에는 로그 순위 검정을 쓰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런데 우리가 자료를 요약할 때는 median survival time이라고 생존 시간의 중위수 값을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평균은 이 경우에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 우리가 끝까지 관측한 자료값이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시점에서 절단이 되었는데 마치 그것이 완전히 관측이 된 연속형 자료를 보고 그냥 평균을 계산해 버리면 그러면 underestimate 되는 경향이 있겠죠.
음.
과소 추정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median survival을 계산을 하는데요. 어떻게 하느냐면 50%가 살아있는 지점의 기간이 얼마인지를 보는 거야.
음. 아.
그래서 음성인 경우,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음성인 경우에는 자, 여기 보시면 35개월째가 되면 이들 환자 중에 50%는 사망을 해.
음. 그래서 팍 떨어진 거구나.
그런데 이 경우 양성인 경우는 어때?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양성인 경우에는
그냥 일정한 계단 같아.
그런데 50%의 확률값과 만나 만나지 않아?
만나잖아.
만나지 않지.
아. 음.
만나지 않으니까 환자의 50%가 생존해 있는 기간을 추정해내지 못하는 거지.
음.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not estimable, 추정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에도 보시면 점이 이렇게 찍혀 있어요.
음.
추정을 못하니까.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양성이냐 음성이냐에 따라서 유방암 생존 경험의 차이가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negative인 집단에서는 35개월째 median survival이 추정이 되었으나 positive인 경우에는 그것을 추정하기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간혹 이런 논문들도 있어요. 75%가 생존해 있는 기간 이렇게 해요. 그래서 median이 아니라 75%가 생존해 있는 기간을 추정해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환자 중에 50%가 이벤트가 발생할 때까지 기다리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그렇게 많은 사망이 단기간에 관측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Median survival time을 계산을 하기도 하고 그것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많이 들어보셨죠? 1년 생존율, 3년 생존율, 5년 생존율 이렇게 어떤 특정 시점에서의 생존율과 95%의 신뢰 구간을 함께 제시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카플란-마이어 추정을 이용해서 생존 함수를 추정하고 그 추정된 생존 함수가 그룹 간의 차이가 있는지를 로그 순위 검정을 이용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오세요.
또 오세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여러분, 여기가 통계 맛집이에요.